찬 바람이 불어오는 십일월 겨울 채비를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. 텃밭을 가진 분들이라면 이 시기에 어떤 작물을 심어야 할지 고민이 될 텐데요. 오늘은 십일월에 심어 수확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작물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하시고요. 가장 먼저 추천할 작물은 마늘입니다. 마늘은 십일월 초에 심어 이듬해 육십칠월에 수확할 수 있습니다. 꼼꼼하게 밭을 갈고 퇴비를 충분히 뿌린 후 마늘쪽을 심어주세요. 너무 깊이 심으면 싹이 트기 어렵고 얕게 심으면 겨울철 동해를 입을 수 있으니 적정 깊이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늘은 심는 시기와 방법에 따라 수확량에 큰 차이를 보입니다. 십일월은 마늘 심기에 적합한 시기이며 적절한 관리를 통해 풍성한 수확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시금치입니다. 시금치는 십일월 중순까지 파종이 가능하며 늦가을부터 겨울까지 수확할 수 있습니다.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지만 배수가 잘 되는 곳에 심는 것이 좋습니다. 씨앗을 흩뿌린 후 얇게 흙을 덮어주고 물을 줍니다. 시금치는 비타민과 철분이 풍부하여 겨울철 건강관리에 도움을 줍니다. 특히 겉잎부터 수확하면 오랫동안 신선한 시금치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추천 작물은 쪽파입니다. 쪽파는 십일월에 심어 겨울 동안 수확할 수 있습니다. 밭에 비료를 주고 쪽파 씨앗을 심거나 모종을 심어도 좋습니다. 쪽파는 추위에 강해 특별한 관리 없이도 잘 자라며 김장철에 특히 유용하게 사용됩니다. 다음은 봄동입니다. 봄동은 십일월에 심어 이듬해 봄에 수확합니다. 배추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잎이 넓고 부드러운 것이 특징입니다. 겉절이나 쌈채소로 활용하면 좋습니다. 봄동은 햇빛을 충분히 받을 수 있도록 천오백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어주세요. 이 외에도 십일월에는 양파, 비트, 당근 등 다양한 작물을 심을 수 있습니다. 각 작물의 특성에 맞춰 파종 시기와 방법을 숙지하고 꼼꼼하게 관리한다면 넉넉한 수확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십일월 텃밭에 어떤 작물을 심을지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작물들을 참고하여 즐거운 텃밭 가꾸기를 시작해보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